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 원자력공학과 학부생 임홍준, 김동현, 박지호입니다. 지금부터 핵융합 관한 주제로 피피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로는 핵융합이란, 핵융합 발전 조건, 긍정적 측면, 부정적 측면, 비전 제시, 기대 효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핵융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두 개의 가벼운 원자핵이 서로 충돌하여 새로운 원자핵으로 융합하게 되는데 이때 질량결손으로 막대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아래 뉴스 기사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현재 각국에서도 핵융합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고 상용화를 위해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핵융합 연료로 쓰이며 중수소는 바닷물, 삼중수소는 리튬을 핵융합로에서 변환하여 추출합니다. 또 다른 핵융합 발전 조건으로는 플라즈마 유지 장치입니다. 플라즈마는 전기적 성질을 이어 자기장의 영향을 받습니다. 핵융합 장치는 강력한 자기장을 이용해 초고온의 플라즈마를 유지해야 합니다. 초고온 플라즈마는 발전 용량이 원자핵들이 핵력을 이기고 융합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핵융합 발전은 풍부한 자원인 수소로 에너지를 발전하고 원전의 치명적인 단점인 안전성이 확보되고 이산화탄소 또한 배출하지 않으며 중저준위 방사성 물질이 거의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중수소의 단가도 만만치 않고 기술력 문제로 개발될 때까지 상당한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핵융합은 헬륨 산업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헬륨의 수요가 많아지고 공급이 줄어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핵융합 발전을 통해 많은 헬륨을 얻을 수 있어 미래 헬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은 풍부한 자원을 통해 높은 효율로 전기 생산을 할 수 있으며 원전의 치명적인 단점인 안정성이 확보됩니다. 또한 현재 헬륨 문제를 해결하여 헬륨을 이용한 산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